안녕하십니까. 종합 실담학 개론 저자 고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범어천자문 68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렇게 이웃 닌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데바나가리 문자로 이렇게 파리대시, 이 알파벳 표기 이렇게 파리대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한자로 이렇게 파리제사라고 되어 있지만 이 알파벳 표기대로 읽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이 파리대시를 또 실담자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본의 파를 써주시고요. 라를 써주시면서 단음의 이를 쭉 내려주시면 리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DHA의 다입니다. 먼저 기본의 다를 네모나게 써주시면서 단음의 예를 왼쪽 위에서 살짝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S자 밑에 점이 들어가는 샤입니다. 달팽이처럼 말아주시면서 기본의 샤를 써주시고 단음의 이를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 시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파리대시가 되겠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이 범한 대역이 불교사전을 보면은 이렇게 이 인인이 되어 있습니다. 이웃사람이라는 뜻으로 이렇게 인의 단어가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삼리디카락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삼리디카락을 이렇게 찾아서 한번 표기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자, 이 단어를 한번 또 실담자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4를 써주면서 위에다가 점을 찍어주면은 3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기본의 나를 써주시면서 단음에 이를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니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다음으로 DHA에 다를 써주시면서 단음의 2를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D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기본에 카를 써주면서 이렇게 장음의 아에 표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기본에 라를 써주시면서 H자 밑에 점이 들어가니까 오른쪽에 이렇게 점 두 개의 비사그라에 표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 삼리 디카락이 되겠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자, 이 이웃닌자를 이 동국정운에서 보면은 이렇게 닌의 평성의 2권의 25페이지와 이 닌의 거성의 2권의 26페이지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잘 봐주시고요. 자, 전서체로 보면은 글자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. 잘 봐주시고요. 자, 몽고자운에서 보면은 이제 글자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위쪽에 음가가 이렇게 L에 대한 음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가운데가 이렇게 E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E 음가, 그리고 아래쪽에 음가가 이렇게 N의 음가가 돼서 이렇게 이 린이 되는 것이고요. 또 현재 현실음도 이렇게 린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7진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일곱 번째에 진의 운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이 진운의 평성에서 볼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7진 이 평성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